안녕하세요. 저희는 납죽 넙죽 커플입니다. 오늘 우도 가려고 성산포 여객터미널에 다시 왔어요. 저희는 우도에 입도해서 2시간에 2만 원 주고 이거 빌렸어요. 원래 25,000원인데 흥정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우도봉에 와 있습니다. 옛날 작년인가 재작년에 여기 우도봉 공사한다고 이쪽으로 못 와가지고 저쪽 건멀레 해변 쪽으로 그 등대에 갔다 왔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우도봉 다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좀만 가면은 소 그거 뭐지? 모형 해놓은 거 있어요.
계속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우도봉에 올라왔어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저기가 천진항.
납득이는 정말 운전을 못하거든요.
꺼져. 어떡하냐고 사람이 오는데 그러면은 부딪히니? 나 피했는데 그게 이게 있는 거지? 그렇다고 여자친구한테 아웃시? 너 싸대기 맞잖아.
납득이는 운전을 정말 못합니다.
아, 진짜 열받아. 너보단 낫지. 이거 뭐 얼마나 스무스해. 깜빡이 좌회전. 띵똥 띵똥 띵똥.
2인용 전기 스쿠터를 빌려서 2시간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스노클링 2번 하고 우도봉 중간까지만 올라갔다 왔는데 2시간이 금방 지나서 이제 반납하러 가는 길이에요.
저희가 두 번째 빌린 오토바이. 저기 성산일출봉 보이고요. 저기가 우도봉이에요. 우도봉. 아까 올라갔던데. 그리고 3시간에 25,000원 주고 빌린 오토바이.
오빠달려! 제주에서 마지막 밤이에요. 여기 성산 문화통닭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문화치킨 <clears throat> 사왔는데 이게 먹기가 좋은 게 기름이 별로 없어요. 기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신기한 게 김치랑 같이 먹더라고, 김치랑.
이게 좀 뻑뻑해 그래서.
근데 이게 뭐 엄청 유명하다고 하는데 기다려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한 보험회사 상담센터에 걸려온 내용입니다.
넙죽이가 일주일 동안 여행에서 얻은 거라고 이렇게 선명한 신발짝과 다리 그리고 시커먼.
아이들에게 치킨을 사줘야 한다며 상담원에게 간곡한 하소연을 하는 남자.
저도 많이 탔어요. 여기 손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납죽, 넙죽 커플입니다. 저희 오늘 제주 마지막이고요. 날씨가 지금 조금 좋지 않은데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의 마지막 점심. 평대리에 이쁜 카페 진짜 많거든요, 여러분. 평대리 해안도로, 김녕에서부터 평대리까지 해안도로 따라서 오시면 진짜 이쁜데 카페 너무 많아요. 제가 지금 이런 카페를 못 갔다는 게 참. 사실은 제가 오자고 했는데 현엽이한테, 아니 넙죽이한테 진짜 미안한 맛이에요.
왜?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 제주도 집에 갑니다. 현재 시간 4시 6분. 저희 5시 배라서 빨리 가야 되는데 넙죽이가 동문시장 꼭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동문시장 가고 있어요. 동문시장 왜 가요?
무시야? 선물 사러, 선물.
누구 선물?
쪽수.
<laughs> 뚝스는 저희 아빠인데 저희 아빠 배가 많이 나와서 배불뚝이거든요. 그래서 넙죽이가 지어준 별명이에요. 배불뚝스.
야, 그런 말 하면 어떡해. 에이,
근데 우리 엄마는 뭐야?
송여사님.
<laughs> 안녕히 계세요.
제갈 여사님.
제갈 여사. 왜 제갈 여사가 됐냐면, 넙죽이가 저희 엄마 이름을 까먹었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 이름이 송정자 자자예요. 그래서 송정자 여사님인데 <laughs> 넙죽이가 갑자기 저희 엄마 보고 제갈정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나서. 그래가지고 그 후로 제갈정자가 됐답니다.
저희는 목포에 도착했어요. 지금 시간이 9시 50분 정도 됐고요. 지금 목포 국제여객선 터미널부터 걸어가고 있어요. 목포역까지. 마지막까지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저희는 걸어서 목포역에 왔습니다. 정말 길고 긴 여정이었어요. 11시 기차를 타러 이제 가려고 하는데요. 일주일 동안 제주도 여행 어땠어?
좋았지.
어?
여유로운 여행이야.
만약에 그 똑같은 환경과 조건이 주어진다면 또 그렇게 여행하고 싶어? 배 타고 걷고 느리게 여행하기? 근데 너의 그 렌트카 2일 찬스는 아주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해. 이번에 갔던 곳 중에 제일 괜찮았던 곳이 어디였어?
함덕 해수욕장.
함덕해수욕장? 이유는 뭐야?
소라를 캐서.
<laughs> 그러면 이번에 나한테도 똑같은, 그러면 제일 맛있었던 음식은 뭐야?
마농바게트.
<laughs> 마농바게트가 제일 맛있었어?
마농바게트 1등, 그 피자빵 2등, 교촌치킨 3등.
<laughs> 교촌치킨 3대?
그리고 생각나는 음식이 없. It's your time, your turn.
물어봐줘야지, 너는. 어디가 제일 좋아?
넌 어디가 제일 좋았니, 제주도 여행하면서?
내가 제일 개인적으로 좋았던 곳은 돈내코. 돈내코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서우봉. 그 다음에 성산일출봉.
너 서우봉에서 내가 한 바퀴 다 돌고 동굴도 좀 구경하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빨리 내려오자 그랬어?
그러니까 그때 내가 솔직히 진짜 말할 수 있는 게 내가 제주도 와서 한 3, 4일 동안 화장실을 잘 못 갔잖아. 화장실을 못 간 상태였고 조식을 먹었는데 조식 때 내가 요거트도 많이 먹었지만 네가 시리얼 우유 해놓은 거를 내가 한 그릇 다 먹었잖아. 근데 요거트랑 우유랑 먹으니까 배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난 죽을 뻔했지.
서우봉 올라가면서 흘린 땀이 너가 덥고 힘들어서 흘린 게 아니라 너 식은땀을 줄줄 흘리던데 왜 그랬어?
똥 매려워서 그랬어. 똥 매려워서. 조금만 움직여도 이게 너무 힘들어서 그랬다고 해. 너는 아침에 하루에 두세 번씩 똥을 막 싸고 그러니까 내 마음을 모르는데
너 얼굴이 창백해졌지 근데.
나 얼굴은 창백해지지 않아. 그냥 배가 차가워.
알았어. 서우봉 다음 좋았던 거는?
말했잖아. 아까 돈내코 계곡도 좋았고
어.
군산오름도 좋았고 다 좋았어.
음식은?
솔직히 음식은 흑돼지고기 제일 맛있었지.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여비가 사준 옥돔도 진짜 맛있었어.
아, 옥동구이 맛있었다. 옥동구이.
옥돔구이 맛있었어.
근데 그 흑돼지 제육볶음은 진짜 최악이었어.
그 흑돼지 제육볶음집은 가지 마세요.
근데 옥돔은 어딜 가나 맛있을 거야.
거기는 옥돔구이만 먹어야 돼. 옥돔구이 진짜 맛있었어. 여비가 사준 옥돔구이. 아무튼 저희가 원래 100만원 콘텐츠 하기로 했었는데 총 쓴 돈은 개인적으로 쓴 것까지 해서 한 120만원 정도 되거든요. 120만원 정도 해서 6박 7일 갔다 온 거지.
7박 8일.
아, 자는 거는 배에서도 한번 잤으니까.
7박 8일. 응.
그러면은 맞네. 7박 8일 갔다 왔네. 7박 8일. 배에서 하루 잔 것까지 하면은 7박 8일 동안 120만 원 쓴 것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렌트카 2일하고 우도 가서도 하고 저희는 먹는 거 하나도 안 아꼈어요. 왜냐면 카페? 1일 1카페는 꼭 갔고, 맞지? 1일 1카페는 꼭 갔고 진짜 좋아요. 다음부터 이런 여행 있으면은 자주 할 것 같아요. 다음 여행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납죽! 납죽!